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즘 한국에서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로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트로트는 한국 고유의 대중음악 장르로 경쾌한 리듬과 직설적인 가사가 특징이며 오랜 세월 사랑받아온 전통의 힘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져 최근 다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순위 리스트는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인기 있고 영향력이 큰 가수들을 선정한 것입니다. 이 순위는 단순히 인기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가수가 대중에게 얼마나 널리 알려져 있는지, 음악 차트와 음반 디지털 스트리밍에서 어떤 성과를 거두었는지, 그리고 팬덤 규모와 SNS상의 활발한 소통까지 종합적으로 반영했습니다. 또한 방송 출연, 콘서트 활동, 다양한 이벤트 참여 등 무대 밖에서의 활동도 중요한 평가 요소로 삼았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트로트계의 흐름과 대중의 사랑을 가장 잘 보여주는 가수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 스타들의 매력과 성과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0위 양지은. 양지은은 미스트롯 2위 우승자이자 무대 위에서 감성과 스토리를 동시에 전달할 수 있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인생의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을 모두 담아낸 한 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청아하고 맑은 음색 속에 숨어있는 깊은 울림, 그리고 가사의 숨은 의미까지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은 심사위원과 시청자 모두를 매료시켰습니다. 양지은의 성공은 단순히 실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데뷔 이전, 그녀는 건강 악화와 가정 형편 등 여러 시련을 겪었고, 그로 인해 음악의 꿈을 잠시 내려놓아야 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기 대신 도전을 택했고, 그 결과 미스트롯 2에서 기적 같은 역전을 이뤄내며 역전의 아이콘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은 팬들에게 양지은이라는 이름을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로 각인시켰습니다. 우승 이후 그녀는 음악과 방송 활동을 병행하며 활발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대에서는 프로페셔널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관객을 압도하고, 방송에서는 따뜻하고 솔직한 인간미로 시청자에게 다가갑니다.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 라디오 출연은 물론 다양한 지역 행사와 콘서트에도 참여해 팬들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트로트뿐 아니라 OST, 발라드, 퓨전 국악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팬들의 댓글에 직접 답하며 팬미팅과 온라인 라이브를 통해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갑니다. 이러한 성실함과 친근한 매력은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형성하게 했고, 지금도 그녀를 꾸준히 사랑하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가 걸어온 길이 아니라 역경을 딛고 다시 노래로 세상과 마주한 한 인간의 성장 서사입니다. 그렇기에 그녀의 이름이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10위에 오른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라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9위 정서주. 정서주는 최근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예로 등장과 동시에 업계와 팬들 모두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밝고 건강한 이미지, 청춘의 에너지를 가득 담은 무대 매너, 그리고 신선한 해석이 어우러져 기존 트로트 무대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접하며 탄탄한 기본기를 쌓았고, 청소년 시절부터 지역 행사와 경연 무대에 오르며 실전 경험을 쌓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린 계기는 전국 단위의 음악 경연 프로그램 출연이었는데, 그곳에서 그는 안정적인 가창력과 또래답지 않은 무대 장악력으로 심사위원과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전통 트로트의 맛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리듬을 가미한 무대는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아우르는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정서주의 장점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자신감 있는 표정, 관객과의 아이 컨택, 그리고 곡의 분위기에 맞춘 유연한 제스처는 공연을 듣는 것에서 함께 즐기는 경험으로 승화시킵니다. 이런 무대 매너는 경력 많은 가수들 사이에서도 결코 뒤지지 않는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방송과 SNS에서도 그는 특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으로 시청자를 사로잡고 SNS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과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 인사를 꾸준히 올리며 소통을 이어갑니다. 공연 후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고 사진을 찍는 등 팬 서비스에도 진심을 다하는 모습은 차세대 팬 친화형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는 신곡 작업과 병행해 전국의 각종 페스티벌, 지역 행사, 방송 무대에 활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비록 데뷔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트로트계의 새로운 기대주로 자리매김하며 정서주 시대 위 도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9위에 이름을 올린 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그의 성장 속도와 영향력은 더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8위 정미애. 정미애는 미스트롯 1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뜨거운 주목을 받은 가수로 깊고 진한 감성을 담아내는 목소리와 친근한 무대 매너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진솔한 이야기처럼 다가옵니다. 이러한 서정적인 가창력은 청중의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며 오래도록 여운을 남깁니다. 정미애의 매력은 화려함보다 소박하고 따뜻한 인간미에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친근한 이웃이라는 별명이 말해주듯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언제나 자연스럽고 소탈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혀왔습니다. 이 덕분에 세대와 지역을 초월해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고 가족 단위의 관객들에게도 친숙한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미스트롯 1 이후 그녀는 방송 활동과 공연을 활발히 이어왔습니다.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 라디오뿐 아니라 전국 각지의 행사와 축제 무대에도 꾸준히 오르며 관객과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특히 무대에서 팬들의 눈을 마주하며 웃어주는 순간은 관객들이 그녀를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스타로 기억하게 만듭니다. 음악적으로도 꾸준히 신곡과 음반을 발표하며 자신만의 색을 확립해왔습니다. 정미애의 곡들은 대부분 서정적이고 따뜻한 감성을 기반으로 하지만 때로는 경쾌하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아 팬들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선사하기도 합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8위에 이름을 올린 것은 그녀가 단순히 한 시즌의 인기 가수가 아니라 오랜 시간 꾸준히 사랑받는 안정적인 실력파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앞으로도 정미애는 자신의 색깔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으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여정을 이어갈 것입니다. 7위 송가인. 송가인은 미스트롯 1위 초대 우승자로 한국 트로트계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시대의 아이콘입니다. 2019년 미스트롯 1 방영 당시 그녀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심사위원과 시청자를 모두 사로잡았고 최종 우승 순간은 국내 트로트 역사에서 하나의 전환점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송가인의 등장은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트로트를 10, 20대 청년층까지 끌어들이며 트로트 르네상스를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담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한과 흥을 동시에 느끼게 하는 창법, 탄탄하고 구수한 발성, 그리고 노래 속 이야기를 마치 자신의 경험처럼 풀어내는 섬세한 감정 표현은 듣는 이를 단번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무대에서 송가인은 한복과 전통악기, 민속적 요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현대적인 무대 연출을 접목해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융합이라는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우승 이후 그녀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연이어 매진시키며 전석 매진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공연장마다 수천 명의 팬이 어게인, 어게인 이라는 공식 팬덤의 함성을 외쳤고 이 거대한 팬덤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가 전하는 가치와 메시지를 지지하는 문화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방송 활동에서도 그녀는 예능, 음악 프로그램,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장르에 출연하며 친근하면서도 강렬한 이미지를 각인시켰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한국 트로트 문화의 대중화와 세계화에 기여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내외 축제와 전통 문화 홍보 행사에서 한국의 음악과 미를 알리고 후배 가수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7위에 오른 것은 데뷔 이후 지금까지 변함없는 인기를 유지하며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은 전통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협업을 통해 트로트의 영역을 더욱 넓히고 세계 무대까지 나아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미 하나의 브랜드이며 그 브랜드는 여전히 진화 중입니다. 6위 김호중. 김호중은 성악을 전공한 독특한 이력을 지닌 트로트 가수로 트바로티라는 별명에서 알 수 있듯 클래식 오페라와 트로트를 절묘하게 결합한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성악 콩쿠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오페라 무대에 섰던 그는 특유의 웅장하고 깊이 있는 음색을 바탕으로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색채를 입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한 번 들으면 잊기 힘든 힘과 울림을 지녔습니다. 오페라 발성의 견고함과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동시에 담아내 한 소절만으로도 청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발산합니다. 김호중이 부르는 트로트는 전통적인 멜로디와 현대적인 편곡, 그리고 클래식의 품격이 어우러져 있어 세대를 불문하고 폭넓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등장은 트로트 팬층의 스펙트럼을 확장시켰습니다. 기존 중장년층 팬덤에 더해 클래식과 크로스오버 음악을 즐기던 청년층까지 김호중의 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형성된 팬덤 아리스는 충성도와 규모 모두 압도적이며 그의 콘서트와 음반 판매에서 그 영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와 대규모 콘서트는 늘 매진을 기록했고 온라인 공연에서도 수십만 명의 관객이 동시 접속하는 진기록을 세웠습니다. 방송 활동에서도 그는 예능, 음악 프로그램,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는 부드럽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자선활동과 기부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6위에 오른 것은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클래식과 트로트를 연결하는 다리로서의 그의 예술적 가치와 팬덤의 끊임없는 지지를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김호중은 장르의 경계를 넘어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5위 홍지윤. 홍지윤은 미스트롯 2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단숨에 트로트 요정으로 떠오른 가수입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순수하고 청아한 이미지, 그리고 부드럽고 달콤한 목소리는 마치 첫사랑의 설렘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전통 트로트의 멜로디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가장 큰 매력은 맑음과 세련됨의 공존입니다. 맑고 깨끗한 음색 속에서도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며 가사의 한 구절 한 구절에 생생한 이야기를 불어넣습니다. 무대 위에서 웃는 얼굴과 반짝이는 눈빛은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리고 관객의 몰입도를 극대화합니다. 홍지윤은 음악뿐만 아니라 패션과 스타일 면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방송과 무대에서 선보인 의상과 메이크업은 팬들 사이에서 홍지윤 룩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젊은 층 사이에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무대 의상은 전통 한복에서 영감을 받은 현대적 디자인부터 발랄하고 산뜻한 미니드레스까지 다양해 트로트 무대에 새로운 비주얼 감각을 불어넣었습니다. 방송 활동에서도 그녀는 밝고 명랑한 성격으로 예능, 음악 프로그램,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며 SNS를 통해 일상적인 모습과 무대 뒤의 이야기, 그리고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며 팬 친화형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5위에 오른 홍지윤은 단순히 음악적 실력뿐 아니라 트로트의 이미지 변화를 이끈 패션 아이콘이자 스타일 리더로서의 영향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무대와 유행은 트로트가 젊은 세대와 더욱 가까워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4위 이찬원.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1에서 이름을 알린 이후 꾸준히 사랑받으며 찬또배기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가수입니다. 찬또배기라는 별명은 그가 경연 당시 부른 곡 제목에서 유래했으며 동시에 그의 친근하고 소탈한 이미지와 완벽히 어울립니다. 무대 위에서는 진심 어린 가창으로 감동을 주고 무대 밖에서는 따뜻하고 다정한 성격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1 이후 발매한 다수의 곡에서 연이어 히트를 기록하며 음악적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참 좋은 날, 편의점 등 다양한 히트곡은 차트에서 꾸준히 사랑받았고 특히 팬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밝고 경쾌한 무대 연출이 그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찬원의 활동 영역은 노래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MC, 예능, 라디오 DJ 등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올라운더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 진행을 맡아 부드럽고 안정적인 진행 실력을 보여주었고 예능에서는 재치 있는 입담과 리액션으로 프로그램의 활력을 더했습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의 팬덤을 더욱 확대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그는 특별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팬미팅, 온라인 라이브 방송, 그리고 직접 팬들의 사연에 답하는 이벤트 등으로 팬 사랑 가수라는 이미지를 굳혔습니다. 이러한 진심 어린 소통 덕분에 그의 팬덤은 단순한 팬그룹이 아니라 하나의 가족 같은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4위에 오른 것은 그가 단순한 경연 출신 스타가 아니라 노래 예능 진행을 모두 소화하는 엔터테이너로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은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며 트로트와 대중문화의 경계를 넓혀갈 것입니다. 3위 영탁. 영탁은 미스터트롯 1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은 뒤 특유의 무대 장악력과 다재다능한 음악적 재능으로 트로트계의 대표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소화하는 올라운드 뮤지션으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대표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는 유쾌한 가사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전국적인 신드롬을 일으켰고, 이어 발표한 찐이야는 경쾌한 리듬과 강렬한 후렴으로 각종 행사와 방송 무대에서 빠지지 않는 히트곡이 되었습니다. 이 두 곡은 영탁만의 흥과 에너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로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부르고 즐길 수 있는 국민 트로트 반열에 올랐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다양한 장르의 요소를 과감히 결합해 독창적인 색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곡을 직접 쓰고 편곡하면서 가창뿐 아니라 음악 전반에 깊이 관여하여 작품성을 높였습니다. 이런 점에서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공연 무대에서 영탁은 특유의 밝고 강렬한 에너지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무대와 관객석을 자유롭게 오가며 호흡을 맞추고 팬들과 함께 떼창과 율동을 즐기는 모습은 그의 공연이 참여형 콘서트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방송에서도 그는 솔직하고 재치 있는 성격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예능, 음악 프로그램, 라디오 등 다양한 매체에서 활약하며 꾸준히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왔습니다. 팬덤은 세대를 아우르며 특히 영탁표 무대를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콘서트를 찾는 열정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3위에 오른 영탁은 가수이자 작곡가, 그리고 무대 위 최고의 엔터테이너로서 앞으로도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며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2위 장윤정. 장윤정은 트로트 여왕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지난 20여 년간 한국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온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2004년 발표한 어머나는 단숨에 전국적인 히트곡이 되었고, 이어 꽃, 산짜라, 올레 등 수많은 명곡을 탄생시키며 트로트를 대중음악의 중심 무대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당시 중장년층 중심의 트로트 시장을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장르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장윤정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맛을 잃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멜로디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렷한 발음과 청아한 음색, 감정을 담아내는 표현력은 듣는 이로 하여금 단번에 가사에 몰입하게 합니다. 무대에서는 언제나 밝고 에너제틱한 모습으로 관객과 호흡하며 친근하고 다정한 말투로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음악 활동뿐 아니라 방송인으로서도 장윤정의 영향력은 막강합니다. 각종 예능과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 MC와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후배 가수들에게 실질적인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항상 안정감과 활력을 동시에 전달하며 이는 장윤정 효과라는 말이 생길 정도입니다. 또한 장윤정은 국내외 수많은 콘서트와 행사 무대에서 한국 트로트를 알리는 문화 홍보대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신곡을 발표하며 음악적 열정을 이어가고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2위에 오른 것은 그녀가 단순히 한 시대를 풍미한 가수가 아니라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트로트의 중심축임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장윤정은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저변을 넓히고 후배들과 함께 장르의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1위 임영웅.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1위 우승자로 단숨에 국민 가수라는 칭호를 거머쥔 인물입니다. 프로그램 당시 보여준 부드럽고도 힘있는 가창, 노래 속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하는 감정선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고 결승 무대 이후 그의 이름은 전국적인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의 대표곡 사랑은 늘 도망가는 드라마 OST로도 큰 사랑을 받으며 음원 차트를 장기간 석권했고 폴라로이드, 런던 보이, 이제 나만 믿어요 등 발표하는 곡마다 연이어 히트시키며 임영웅 차트 독주라는 신조어까지 탄생시켰습니다. 이 곡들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발라드, 포크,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임영웅의 가장 큰 강점은 폭넓은 팬덤입니다. 팬클럽 영웅시대는 연령, 성별, 지역을 초월해 형성된 거대한 공동체로 그의 콘서트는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합니다. 2023에서 2024년 전국 투어에서는 단일 투어로 수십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한국 콘서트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세웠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와 조회수 역시 가요계 최정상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완벽한 가창과 세련된 무대 매너로 관객을 몰입시키고 무대 밖에서는 소탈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팬들과 깊이 교감합니다. 예능과 광고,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하며 음악 외적인 영향력 역시 막강합니다. 특히 기부와 선행활동을 꾸준히 이어오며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5년 트로트 인기 랭킹 1위에 오른 것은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음악성, 대중성, 인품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절대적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한 결과입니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장르와 세대를 초월한 음악으로 한국 대중가요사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현재 한국 트로트계는 신세대와 중견원로 가수가 공존하며 그 어느 때보다 다채로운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전통 트로트를 지켜온 베테랑 가수들이 장르의 뿌리와 깊이를 담당하고 있다면, 젊은 신예 가수들은 현대적인 감각과 참신한 무대 연출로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화는 트로트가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두드러진 변화는 트로트의 젊어짐입니다. 20에서 30대 아티스트들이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의 팝, 발라드, 댄스 리듬 등을 접목해 세련된 사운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무대 의상, 안무, 뮤직비디오 역시 젊은 세대의 취향을 반영하며 올드하다는 기존의 이미지를 탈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의 중심에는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을 비롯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숨겨진 실력자들을 발굴해 단숨에 스타로 만들었고 트로트를 주류 음악 시장으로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참가자들의 진솔한 스토리와 치열한 경쟁 과정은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였고 방송 직후 음원 차트 상위권을 장악하는 등 폭발적인 인기를 견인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트로트는 지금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독특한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이며 더 다양한 스타일과 아티스트가 등장해 트로트의 세계를 넓혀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트로트 인기 TOP10은 현재 한국 트로트의 흐름과 대중적 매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각 아티스트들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과 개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통해 폭넓은 세대와 취향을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동 무대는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해외 공연, 온라인 플랫폼, 글로벌 팬덤을 통해 한국 트로트는 점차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K-팝이 개척한 한류의 길 위에서 트로트는 또 다른 형태의 한국 대중음악으로 자리매김하며 국제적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미래의 트로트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운 교차점 위에서 계속 진화할 것입니다. 오래된 멜로디와 가사의 정서를 지키는 동시에 새로운 편곡과 장르 융합, 무대 연출을 통해 더 넓은 대중과 소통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트로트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국 음악 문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계속 빛을 발할 것입니다.